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직중고차 이정직입니다. 아, 요즘 코로나로 인해서 어, 사람들 간의 거리두기를 어, 계속해서 진행하고 있는데요. 어, 그렇지만 이 중고차 시장에서는 또 꼭 그렇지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어, 꼭 필요한 차량을 사기 위해서 매장에 많은 분들이 이렇게 방문을 해주고 계시는데요. 여러분들의 성원에 힘입어서 아, 요즘 정직중고차는 아주 바쁘게 지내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또 동영상을 또 자주 못 올리는 그런 부분도 있는데, 아, 그래서 오늘 아침 일찍 이렇게 동영상을 여러분들에게 만들어서 올리려고 합니다. 오늘은 어, 여러분들이 많이 찾는 차 중에 하나가 어, 이 코란도 스포츠라는 차량인데, 이 코란도 스포츠 차량, 그리고 또 스포티지, 또 저렴한 거부터 또 이렇게 가격이 좀 나가는 차량까지 한 네 대 정도를 선별해서 여러분들에게 올려드리려고 합니다. 어, 그럼 화면을 통해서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쌍용에서 만든 코란도스포츠 씨엑스 세븐 사륜구동, 등급은 클럽입니다. 이천십오 년식 오토고 또 연료는 경유입니다. 키로수는 육만 칠천 킬로미터, 색상은 검정색이 되는데요. 어, 이 차량을 한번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어, 전면부 사진이고요. 예, 측면, 또 뒤에서 본 차량입니다. 여기 뒤에 이렇게 여기 지붕, 운전석 지붕을 기준으로 한 하드탑이 아니고 이건 반탑이라고 표현합니다. 완탑이라고 표현 안 하고 반탑으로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운전석, 뒷좌석 다 시트 깨끗하고요. 키로수는 육만 육천구백 킬로미터 정도 됐습니다. 내비게이션은 이렇게 매립되어 있고 버튼 시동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 하이패스 룸미러 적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사륜구동 동작하는 그 버튼이고, 이거는 열선 시트, 앞좌석 열선 시트 되겠습니다. 다른 버튼은 뭐 잘 아셔서 이건 생략하겠습니다. 핸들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 백미러 전동 접이, 네, 버튼 시동 들어가 있고요.
어, 뒤에 이제 그, 어, 스포츠라는 말은, 어, 이게 화물칸을 지칭할 때 쓰는 단어입니다. 이 차량에서는. 그래서 여기 뒤, 뒤에 문을 열었을 때 이 내부는 이렇게, 예, 생겼습니다. 그래서 요것이 없으면 이제 비가 다 이게 새는데 요 반탑 처리를 해서 이렇게 비가 안 맞게 이 화물칸을 이렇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엔진룸 사진이고요. 예, 휠, 타이어 아주 좋습니다. 성능을 한번 보겠습니다. 예, 지금 이천십오 년 삼월 등록했고, 어, 검사는 이천이십일 년 삼월에 검사 기간이 되겠습니다. 어, 교환된 거 전혀 없고 또 이렇게, 어, 누유, 누유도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이 차량을 여러분들이 구입하신다면은 뭐 이렇게 당장 뭐 누유도 없고 또 외판 교환도 없고 하니까 그냥 기름만 넣고 타시면 되는 차량입니다. 어, 이 차량은, 어, 지금 현재 차량 가격이, 어, 이천사백삼십만 원 되겠습니다. 이 차량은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열려주시면 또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또 좋은 가격으로 여러분들에게 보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동일하게 코란도 스포츠 씨엑스 세븐 사륜구동, 이 차량 등급은 패션입니다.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외관, 예, 이렇게 깨끗하고, 요거는 아까 첫 번째 보여드린 차하고 다르게, 예, 앞차의 지붕과, 아, 똑같이 이 탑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완탑이라고 합니다. 하드탑으로 되어져 있는 완탑 모양을 갖춘 차량이 되겠습니다. 옆에서 보면, 측면에서 보면 이렇게 보이고요. 운전석 시트, 또 조수석, 저기 뒷좌석 다 깨끗하게 되어 있습니다. 키로수는 이거는 이십만 천삼백삼십육 킬로미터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예, 이 차량은 하이패스 룸미러 적용되어 있고, 블랙박스 좀, 어, 구형이긴 해도, 해도 이렇게 장착은 되어 있습니다. 예, 하드, 하드탑 뒤에 트렁크를 열어본 그 사진이고요. 근데 이 차가 이런, 이렇게 좀 높은 것이, 아, 우리가 짐을 싣고 또 내리고 할 때 좀 넓게 써서 이게 좀 유용한 것 같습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그렇습니다. 엔진룸이고요. 예, 타이어 또 휠 상태 괜찮습니다. 아, 성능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예, 성능. 여기 보시면은 우측에 조수석 쪽에 이렇게 예, 교환이 좀 있습니다. 심한 사고는 아닙니다. 심하게 부딪혔으면 요 골격이 안쪽으로 먹고 들어가기 때문에 큰 사고라고 볼 수가 있는데, 여기는 측면에 좀 이렇게 접촉 사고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미세 누유는 없고 깔끔합니다. 어, 저렴한 차 또 이렇게, 어, 키로수가 이십만 킬로는 됐지만 차량 괜찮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충분히 우리가 시운전을 통해서 아, 좋은 차라고 판단했기 때문에 또 매입도 하고 또 여러분들에게 또 판매도 합니다. 아, 이 차량은 이천십삼 년, 이천십사 년형에 이천십삼 년 십이월에 등록한 건데요. 어, 이 차량은 여러분들에게, 어, 지금 가격이 칠백이십인데 칠백만 원까지 여러분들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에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차량은 코란도c 클래식 사륜구동 럭셔리 모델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은 이천십일 년식입니다. 오토고 경유입니다. 흰색이고요. 네, 외관은 이렇게 깔끔하게 또 이렇게 손을 봐놨습니다. 네, 내부 사진이고요. 네, 운전석 전동 시트 이렇게 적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도 깔끔하고요. 어, 내비게이션 네, 들어가 있고 또 버튼 시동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그 다음에 계기판에 이렇게 사진이 나와 있는데 여기 보면 이십일만 오천칠백칠십육만 육 킬로미터 이렇게 표시되어 있습니다. 썬루프 되어 있고, 네, 썬루프 되어 있고 타이어 아주 상태 좋습니다. 네, 사륜구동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네, 뒷좌석 열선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또 블랙박스, 전동 시트, 예, 트렁크 안에도 뭐 깔끔하게 탄 차량입니다. 널찍하니 엔진룸이고요. 예. 어, 성능을 한번 보시면은 교환이 전혀 없습니다. 교환된 데 전혀 없고, 어, 미세 누유가 오일팬에 하나 찍혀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그 물방울처럼 이렇게 맺혀 있는 상태가 아니라 살짝 이렇게 묻어 있는 상태, 큰 문제 없는 그런 차량이 되겠습니다.
어, 이 차량은 여러분 <clears throat> 이천십일 년식이고 키로수가 이십일만 오천 킬로미터 정도 된 차량인데, 이 차량은 여러분들에게 사백구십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에 보여드릴 차는, 어, 기아에서 만든 스포티지R, 아, 이륜 구동이고요. 예, 엘엑스 등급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천십일 년형에 이천십 년에 등록한 차량인데요. 어, 키로수는 십팔만 삼천 킬로미터, 오토 경유 차량입니다. 색상은 주황색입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외관 뭐 깔끔합니다. 상품용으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어, 그리고 내부 사진인데 하이패스 룸밀러, 또 블랙박스, 또 내비게이션 이렇게 적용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시트, 예, 조수. 시트가 이제 새로 작업을 해서 깨끗합니다. 새 것처럼 깨끗합니다. 예. 키로수는 십팔만 삼천 킬로미터, 좀 여러분들 잘 안 보이실 텐데 십팔만 삼천 킬로미터 탄 차량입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적용되어 있고, 네, 하이패스 룸밀러, 또 블랙박스, 전동 접이식 됐고요. 트렁크 아주 넓게 또 깔끔하게 탄 차량입니다. 엔진 룸이시고, 네, 핸들 또 뭐 휠하고 또 타이어 상태 좋습니다. 네, 타이어 상태 이 정도면 훌륭합니다. 성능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예, 어, 조수석 앞에 휀다 하나 단순 교환되어 있는, 어, 차량이 되겠습니다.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이고, 어, 누유는 여기 미세 누유, 어, 헤드 가스켓 쪽에 이렇게 찍혀 하나 있습니다. 이 차량은, 어, 이천십 년식 스포티지R 이륜구동 엘에스 등급 육백만 원에 여러분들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렴한 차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마음에 드시는 분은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볼 차량은, 아, 기아에서 만든 더뉴스포티지R, 아, 이륜구동이고 등급은 트렌디 차량입니다. 오토고 또 경유고 키로수는 십만 킬로미터 탄 차량입니다. 색상은 흰색이고 이천십사 년에 등록한 차량입니다. 보시겠습니다. 외관은 뭐 깨끗하게 이렇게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네. 내비게이션 적용되어 있고 이 위쪽으로 하늘을 환하게 볼 수 있는 썬루프 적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운전석 시트, 이게 그 스포티지가 여기가 조금 이게, 이게 짓눌리는 현상이 있어요. 뭐 찢어지고 그런 건 아닙니다. 네, 시트 상태가 뒷좌석 깔끔하고요. 네, 버튼 시동 들어가 있고 내비게이션 이렇게 적용되어 있습니다. 열선 시트 여기 적용되어 있고요. 운전석, 조수석, 후방 카메라 적용되어 있고, 어, 키로수는 십만 오백이십사 킬로미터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썬루프를 위에서 밖에서 본 장면이고요. 핸들 열선 시트 적용되어 있고, 예, 통풍 시트, 예, 열선 시트 같이 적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예, 타이어 아주 상태 좋고요. 휠도 깨끗합니다. 엔진룸이고요. 성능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어, 교환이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어, 누유도 전혀 없는 차량이고, 아, 이거는 뭐 걱정하지 않으시고, 어, 연식은 뭐 십사 년식 약 육 년 정도 됐는데 여러분들께서 걱정 안 하시고 탈 그런 차량이 되겠습니다. 이천십사 년식 뉴스포티지R 디젤 이륜구동 트렌디 모델, 어, 십만 킬로미터 탄 이 차량 가격은, 어, 천백이십인데 여러분들에게 천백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이렇게 코란도 세 대, 또 스포티지R 두, 두 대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에게 예, 소개해 드렸습니다. 아, 이 영상을 보시고 또 여러분들이 차량을 구입하시는데 예, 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또 필요한 차량이 있으신 분들은 예, 서둘러서 연락을 주시면 예, 조-, 좋은 가격과 서비스로 여러분들에게 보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정직중고차 이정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